홀리윈! 청년 여러분, 거룩 챌린지를 통해 매일 세상을 이기며 승리하고 계신가요? 거룩 챌린지를 이어가고 있는 청년 모두를 축복하고 응원합니다. 오늘 청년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서 육 장 삼 절 말씀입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아멘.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으로 묘사하고 있나요? 거룩하시고 거룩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야 합니다. 거룩함은 깨끗함과 순결이며 구별하는 것입니다. 시간과 물질을 구별하고 다른 사람과의 만남을 구별하고 있어야 할 장소와 있어서는 안 될 장소를 구별하는 것입니다. 음식을 구별하고 나의 입의 언어를 구별하며 하나님이 원하는 것들을 구별함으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거룩한 삶을 산다는 것은 매 순간 하나님을 느끼며 살아가는 것인데, 하나님과의 매일의 교제를 통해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대로 순종하며 실천함으로 하나님의 그 거룩함을 매일매일 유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스펄전이라는 사람은 거룩한 삶을 살았던 사람이라고 평가되고 있는데, 그는 이 거룩한 삶을 제대로 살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하여 일곱 가지 항목을 만들어 매일 자신을 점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다음 날에 반드시 채우기 위해 노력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이 일곱 가지 항목을 보며 자신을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기도했는가? 하나님 앞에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였는가? 감사하고 있었는가? 욕심을 내고 있진 않았는가? 두려워하지 않았는가? 내 중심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는가? 오늘 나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다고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는가? 어떤 젊은 화가가 요즘 경기가 안 좋아 자신의 그림이 팔리지 않는다고 원로 화가에게 푸념을 했다고 합니다. 그림을 그리는데 삼 일밖에 안 걸렸는데 이 그림을 파는 데는 무려 삼 년이나 걸리네요. 이 말을 듣고 있던 원로 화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생각을 바꿔보게. 자네가 삼 년 동안 진지하게 그림을 그린다면 그 그림을 삼 일 안에 팔리게 될 것일세.
우리는 빨리 거룩해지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수없이 거룩한 삶을 실패하고 넘어집니다. 왜냐하면 거룩함을 만들어가는 진지함과 노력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진지함이 없는 노력은 쉽게 허물어집니다. 우리는 좀 더 진지하게 거룩함을 쌓아간다면 그렇게 쉽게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남들에게 보이기 위한 거룩은 아닐지라도 남들에게 비웃음거리가 되지 않는 거룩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진지한 만큼 삶의 거룩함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길 소망하며 청년 여러분의 거룩의 일상을 응원합니다.